조그만 걸로 할까?
왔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이 문제의 만인 공감하는 행복한 결말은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천년의 시대, 미래 새로운 차원의 문명시대 도래와 그 혜택을 공유하기 위해서도 먼저 동아시아 한중일 삼국민의 구원을 풀어내는 해원의 자리에 뜻있는 의인들이 앞장서야 합니다. 방법은 하나로 정해지고 실행되어야 합니다. 뜻있는 한중일 삼국 국민들이 솔선하여 손을 마주 잡아야 합니다. 가슴을 열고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 들어있는 생명 존귀에 대한 소중함, 자유로움, 충만함, 사랑을 일심으로 나누는 원초적인 감정을 합하는 각 국민들의 성스러운 만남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용서와 화해만이 생명 존귀를 지켜낼 수 있다는 신념의 목소리를 하나로 전 세계에 퍼뜨려야 합니다. 이것이 해원 상생의 원융화쟁하는 대사이며 인류의 확실한 표상으로 나타나는 광명한 자유, 평화의 세상인 것입니다. 우리들은 1400년 전 먼저 이 세상을 거쳐 지나간 그 역사의 생명, 생활의 흔적을 인정하고 기억하고 보담아주는 현장을 오늘에 살려내는 일, 그 현장에서 한 심정이 되어 보는 일로부터 이제 이 대장정을 시작합니다. 인간들이 만들어낸